이 애보츠포드 지역이
정치적인 장점도 있고 기후도 좋고 도시의 사이즈도 좋고 가장 중요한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그렇죠.
조금 다른 곳과 차별화시킬 수 있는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리사 센터장입니다. 밴쿠버에서 며칠 전에 도착하신 저희 애보츠포드 교육청의 Elizabeth 조프리 교육 담당자님 모셨습니다.
My name is Elizabeth Cho-Fried. I'm the head of the Abbotsford School District's International Program, and I'm very thankful to be here with the 캐노유 TV today.
제가 어제 인스타그램 보니까 음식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요리는 사실 안 하다가 전 세계 돌아다닐 때 먹었던 음식을 내가 내 식탁으로 가지고 와야 되겠다.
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150일 동안 150 different dishes. 네, 그래서 그때 조금 일이 많았지만 <laughs>
진짜요? 이 애보츠포드 지역이 이 랭리 지역 바로 옆에 있잖아요.
네.
자세하게 좀 지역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BC주에서 다섯 번째로 큰 도시이고 밴쿠버에서는 80km 떨어져 있고 자동차로는 한 1시간 정도 거리에 있어요.
네. 1시간.
포드에 제가 지금 20년 거기서 근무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거주도 하고 있는데 그다음에 대도시로의 접근성도 좋고 미국 국경이 또 바로 다 있어요. 캐나다 여행뿐만 아니라 미국 여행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정치적인 장점도 있고 기후도 좋고 도시의 사이즈도 좋고 가장 중요한 교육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그렇죠. 랭리나 코퀴틀람이랑 요 서리 쪽까지는 형성이 잘 돼 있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여긴 좀 그런 게 형성이 안 돼 있는 거 아니라고 약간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걱정이 조금 되실 수 있죠.
근데 사실 말씀드리거든요.
예.
웬만한 거 편리시설 다 있고 코스트코 있고 한인마트 있고 그 대신에 더 깔끔한 집에서 내가 저렴한 가격으로 좀 살고 싶다.
그럼요. 네. 네.
딱 봐도 너무 좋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좋습니다.
네. <laughs>
<laughs>
꼭 질문 드리고 싶었던 게 있는데 이 한국 어머님들은 사립학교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네.
애보츠포드 커리큘럼이 차이가 있는 건지.
네네. 캐나다는 교육과 의료가 저희가 이제 decentralized 돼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같은 캐나다라고 해도 동부랑 서부랑 교육 커리큘럼이 완전히 틀리고요. 교육부에서 나오는 커리큘럼을 BC 주 안에 있는 모든 공사립 학교가 deliver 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사립학교를 다니던 공립학교를 다니던 기본적인 커리큘럼은 그러니까 똑같은 거를 배운다고 보시면 되세요.
똑같죠.
결국은 펀딩이에요. 얼마만큼 정부가 이제 교육에 투자하느냐. 공교육에서 좋은 교사를 유치가 가능하고 좋은 시설에서 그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BC주 교육 목표는 21st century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을 키워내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은 작은 데는 extra funding이 나가요. <laughs> 오히려 더. 그래서 이제 상향 평준화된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사실 BC주 public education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아, 정말입니다.
<laughs> 국제학생 비율이 3% 정도다.
네네, 전체가.
한 반에 한 명에서 2명 정도.
네네. 조금 설명드리면 저희 교육청 같은 경우는 한국과 비슷하게 middle school 시스템이 있어서 kindergarten에서 grade 5는 elementary에서 가르치고 6학년, 7학년, 8학년은 중학교에서, 그 다음에 9학년에서 12학년은 고등학교 건물에서 가르쳐요.
그쵸.
근데 이제 BC주 교육부에서 정해놓은 반단 인원이 있고 popular한 학교 같은 경우는 maximum 3 altogether, but 3를 넘지는 않아요.
조금 다르죠. 그러면 어머님들이 부모 동반 가는 케이스가 많단 말이에요.
네.
학교 관련해서도 좀 지역별로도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부모님이 같이 동반하시는 경우는 어느 지역에 거주해보고 싶으냐, 나의 성향에 더 잘 맞는가를 조금 보시는 게 중요하신데, 애보츠포드 같은 경우 major city, 메트로 밴쿠버 외곽에 있는 도시 중에서는 사실 가장 큰 도시예요. 그리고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도시 중에 하나고, 아무래도 대도시에서 조금 한 발 들어오면 이제 가성비 면에서 차이가 있게 되죠. 이민자 수나 그 유학생 수가 조금 적다 보니까 더 현지 분위기 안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세요.
네. 이 secondary는 진학하고 연결돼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학교들이 또 어머님도 있으실 것 같거든요.
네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거 한번 추천 한번 해주시죠.
네. 고등학교는 조금 각 학교마다 저희가 이제 말하는 elective라 그래서 선택 과목이 틀려요. 80학점을 가지고 졸업을 해야 되는데 졸업하는 데 있어서 52, 52학점은 필수 과목들이라서 10학년에서는 이제 각 학기당 4과목씩을 공부하는데 8과목 중에서 6과목이 필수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한 두 과목 정도만 본인들이 관심 있거나 아니면 좋아하는 과목들 선택할 수 있고, 11학년을 가게 되면 8과목 중에 4과목만 필수고 4과목이 선택 과목이에요.
네네네.
그다음에 12학년 고3이 되면은 결국 졸업하는데 꼭 필요한 거는 한 과목밖에 없어요. English 12. 영어만 있고 나머지 7과목이 선택 과목이 돼요. 그 선택 과목을 제공하는 데 있어서 이제 학교들이 이제 본인들의 이제 색깔을 드러낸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를 들면 Abbotsford Secondary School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가장 오래된 학교.
네. 네.
하지만 지금 이제 건물은 가장 새 건물이에요. 전체 학생 수가 한 1,100명 정도 되고요. 제가 일반적으로 유학생을 한 80명에서 아주 많을 때는 90명 정도까지 배정을 해요. Academic 중에서는 IB가 있는 학교예요.
아이비가 있죠.
예. 여러 가지 스포츠들이 다 뭐 volleyball도 있고 basketball도 있고 다 있는데 여기는 soccer 아카데미가 있어요.
거의 다 있죠.
그래서 조금 축구에 더 관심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또 AB를 조금 선호하는 경우가 있고, 다음 학교가 로버트 베이트만 Secondary School은 1,100명 정도, 유학생 인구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 elective 과목 중에 아트 쪽이 강해요. WJ Mowat Secondary School.
네.
그 에보스포드에서는 가장 큰 학교예요. 1,500명 정도의 student population을 갖고 있고 유학생은 70명? WJ Mowat은 AP나 IB는 없어요. 전통적으로 굉장히 academic이 strong한 학교이고 가장 큰 학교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코스들이 제공이 되고, 아주 처음에 smart TV가 introduce 됐을 때 모엣이 항상 그런 거는 조금 먼저 하는 앞서가는 학교 중에 하나이고요.
오, 그래요. 먼저.
마지막 학교가 이제 Yale Secondary School.
인기가 좀 있습니다. <laughs> 예일이 전통적으로 이제 AP 과정을 굉장히 오랫동안 제공해 왔어요. 특히 한국 부모님들한테는 조금 선호도가 있어요.
인기가 좋겠네요.
IB랑 AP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IB는 전반적인 그 교육의 approach 자체가 틀린 거고 AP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Advanced Placement라서 고등학교 때 대학교 1학년 때 배우는 수준 거를 한번 미리 배운다는 거예요.
미리 배운 거죠.
AP는 한 학기, 그러니까 한 번만 들으시는 거예요. IB 같은 경우는 2년 내내 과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험을 봐서 통과를 해야지만 그 IB diploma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조금 더 어려우세요.
네, 그쵸. 이거 네. 어렵.
프로그램을 따라서 학교를 선정하시는 게 가장 좋은 학교를 선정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조피님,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field trip을 아이들하고 간다고요?
이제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부모님 동반하는 케이스보다는 학생들만 혼자 와서 유학하는 케이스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저희가 학교에서 제공해주지 않으면 멀리 나가는 게 조금 어려워서 이제 교육청에서 공부를 하러 왔지만 있는 동안에 BC주도 조금 충분히 경험을 하고 갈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많이 합니다.
많이 하죠? 네.
<laughs> 그리고 유학생들을 위한 support를 많이 한다고 들었는데요.
<laughs>
어떤 특별한 부분들 좀 있을까요?
네, 유학생만 support하는 International Student Liaison이라 해서 ISL이라는 포지션이 따로 있는데 한국 학생은 한국 선생님들이 담당을 하세요. 학교에 관한 거는 다 도와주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여러 가지 언어 때문에 문화적인 차이 때문에 다른 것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때 누군가 우리 친구들만 보고서 조금 도와줄 수 있는 support가 있는 거라서 애보츠포드를 조금 다른 곳과 차별화시킬 수 있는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네.
다른 교육청과 비슷하겠죠, 학비는.
네, 맞아요.
보니까 홈스테이 비용이 조금 저렴하더라고요.
네, 어머님들이 동반하셔서 렌트를 구하셔야 된다거나 아이만 혼자 유학해서 홈스테이를 해야 될 때 그 밴쿠버에서 조금 들어오면은 이제 가격 면에서 가성비가 생기는 건데 저희 지금 프로그램 fee는 tuition하고 medical이 같이 포함이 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1년 지금 비용이 15,500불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저희가 홈스테이 seat이 200 seat으로 제한이 돼 있어서 이제 저희 교육청 홈스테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좀 지원을 빨리 서두르셔야 돼요.
빨리 하셔야겠네요.
조금 기회를 놓쳤다 해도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건 아니니까 같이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네. 네네.
홈스테이 비용이 이제 교육청에서는 지금 저희가 한 달이 1,050불이에요. 도시랑 비교하면 가격차가 한 달에 한 500불 정도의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교육청 홈스테이를 할 경우는 교육청 자체 내에서 저희가 custodian이라고 해서 그 학생 비자를 할 때 필요한 temporary guardianship을 해주는데 그것도 저희가 지금 비용이 없어요.
네.
렌트비에서도 사실은 two bedroom condo를 보면은 한 1,700불에서 한 2,500불.
렌트비. Secondary school 어차피 졸업하고 나서 굉장히 좋은 케이스가 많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그 케이스 딱 한두 개만 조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그럴까요? 네.
네.
저희가 작년에 졸업한 학생 중에서는 물론 미국 대학, 캐나다 대학, 그다음에 한국 대학까지 다 지원을 해서 서울대가 돼서 예, <laughs> 예.
네, 서울대 간 케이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캐노유랑 쉐어했는데 지금 어떻게 그 캐나다에서 공부하는 경험이 어땠는지 우리 친구가 조금 경험을 쉐어한 게 있고요.
네.
그리고 재작년에 졸업한 친구 같은 경우는 또 Boston University에서 이제 biochemistry.
Biochemistry.
Biochemistry 이제 전공하는 친구도 있고 제가 저희 친구들에게 고맙죠. 너무 잘해줘.
마지막으로 또 그냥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laughs>
<laughs> 캐노유를 통해서 학생이 이제 간다 라고 했을 때 어떤 혜택 줄 수 있으신가요?
네. 네. 아우, 캐노유에서 온 학생은 제가 extra care <laughs> 해드려요.
Extra care. <laughs>
캐노유가 전문성을 갖고 있는 파트너라서 제가 지금 같이 파트너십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너무 해피하고요.
네.
여러분들이 캐노유를 통해서 많이 상담을 받으시고 또 저희 프로그램에 오셨던 그 성공 케이스들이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ke, subscribe.
Like, subscribe.
Thanks for watching.
Thank you for watching. 한국 음식 뭐 좋아하세요?
어우, 다 좋아하죠.
그러면 제일 먼저 먹고 싶은
양대창. <laughs> 예, 캐나다에서 먹을 수가 없어요.
양대창 저도 사랑합니다.